안녕하세요. 동대문 채움입니다. 명절 잘 보내셨죠, 고객님들? 벌써 2월이네요. 2월 첫날. 2월은 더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합니다. 2월이 돼서 제가 조금 늦은 시간인데 어저께까지 저희가 놀다가 보니까 오늘은 조금 아쉬운 듯 해서 기존에 있는 거에서 제가 몇 개 좀 한번 올려보려고요. 이렇게 처음에 이제 2월도 됐으니까 이제 5년 완전히 완연한 봄 느낌을 나는 옷을 제가 스타트로 올려봤는데, 요거는 화면보다는 좀 더 쨍한 노란색, 완전 쨍하진 않아서 조금 더 진한 노랑이라서 실물이 더 예뻐요. 얘는 색깔이 이렇게 보카시라 그랬고, 요게 연핑도 있어요. 연핑도 있는데 연핑이 지금 명절 지금 휴가라서 연휴라서 물건이 지금 들어오질 못해서 안 보여드렸는데, 요런 느낌으로 요 목선이 이렇게 라운드 돌돌이로 이렇게 딱 돼 있어서 단추 딱, 그 다음에 이렇게 포켓도 귀엽게, 그리고 요 뒤에 패치가 이렇게 좀 센스 있게 달려 있고, 요 어깨선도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아예 짜임이 이렇게 뒤를 보여드릴게요. 짜임이 돼 있어서 사이즈 구애 없이 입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죠. 그죠? 요렇게 나그랑 소매는 사이즈 구애 없이 입잖아요. 작은 분은 할랑하게, 큰 분은 적당히 맞게 입어도 어깨선이 이렇게 딱 떨어지면은 크거나 작은 표시가 나는데, 요런 건 그런 표시가 없어서 입으시기 편하죠. 사이즈가 얘가 지금 면실이긴 해요. 면실인데 사이즈가 요건 조금 여유있게 나와서 77이 입었을 때 제일 예쁘고, 66은 할랑하고 88이 입으시면 뭐 타이트하게 맞는 듯한 느낌으로 나올 수 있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청바지를 이렇게 코디를 해봤어요. 이왕이면 좀 더 이제 옷은 좀 영하게 입어도 돼요. 숭하지 않을 정도로 영하게 입는 걸 저는 추천해 드리는데, 요 바지가 밑에가 저렇게 살짝 카브란 느낌으로 만드는 바지고, 요 바지가 밖에 있구나. 사이즈가 얘가 55, 66, 77이 나와요. 55는 55 사이즈, 66은 66 사이즈, 77 사이즈 77 반까지. 이제 77 반도 77 반인데도 좀 크게 입으시는 분은 타이트할 수 있고, 약간 좀 슬림 기본 핏의 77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제가 매번 설명해 드리지만 청바지가 똑같아요. 얘도 또 신상 나오네요. 얘도 신상, 얘도 봄 신상. 얘는 좀 더 연청, 얘는 중청. 근데 밑단이 이렇게 돼 있어서 저는 요게 이쁜 것 같아. 밑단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건 또 요거대로 뒤에는 중청이라서 뒷선도 이렇게 이쁘고, 캣이 이렇게 센스 있게. 그래서 저는 그리고 요게 약 일자 핏이라서 약간 이렇게 밑에가 약간 좀 세미 느낌으로 들어가는 거 싫어하는 분들은 일자 느낌. 얘도 일자예요, 사실은. 근데 이제 요거를 제가 왜 요걸 보여드리냐면, 요 선이 얘도 지금 신상 나오네요. 이렇게 딱 돼 있고 뒤에도 허리선을 이런 스타일로 딱 굉장히 특이하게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돼. 보이시죠? 얘는 연청, 쟤는 중청. 근데 요 허리선이 이렇게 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다 고무밴드로 돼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있는데 입었을 때 딱 잡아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많이 늘어나진 않아요. 살짝 늘어나는 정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해 드렸지만 기장이 딱 맞는 경우는 글쎄 저 같은 경우는 작아서 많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너무 길으면 그냥 요거를 가위로 뚝 잘라서 제가 지난번에 설명해 드렸죠. 이런 모서리 같은 데 이렇게 탁탁 털어주면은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해서 다른 바지도 청바지는 그렇게 잘라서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그럼 나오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입으시면 되는 아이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556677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바지도 마찬가지로 556677 사이즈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 카키색 약간 린넨 느낌의 마자켓이라고 제가 했는데 완전 마는 아니고 살짝 린넨 소재예요. 이렇게. 근데 요게 물건이 많지 않아서 만약에 많이 이걸 원하셔도 많이는 못 드려요. 몇 장 없어서. 이런 스타일이고 카라가 목 라인이 이렇게 돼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고요. 목선도 보세요. 너무 세련됐어요. 이렇게 딱 대놔서 아주 세련됐어. 단추 여기 또 요 단추 구멍도 하나 노란색 하나만 포인트를 주고 민자 느낌이고 포켓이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뒤에는 기본 스타일. 원단이 보이시죠? 이런 원단이에요. 그리고 얘는 정말 잘 만든 게 안에도 안감 원단을 다 이렇게 놓았어요. 팔까지 다. 얘는 안감이 얘도 팔까지 다 들어간 아이예요. 그래서 봄에 입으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기획으로 나와서 굉장히 단가는 비싼데 물건이 많진 않아서 만약에 이거를 하셔도 많이는 못 드리긴 해요. 제가 어쩌면 단종입니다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런 집에 있는 스카프 하나 이렇게, 이제 봄에는 사실 바람이 많이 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카프 하나 하시잖아요. 그럼 느낌 있고 아주 좋아요. 그죠? 여기다 제가 이렇게 얇은 요 니트인데 이렇게 적당히 요 반짝이가 있는 거 요거 이런 거랑 같이 하나 입으셔도 이뻐요. 요거는 이너 사이즈는 얘가 이제 6677 사이즈입니다. 얘는 77이 기본 이쁘더라고요. 6677이 제일 예뻐. 얘는 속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요 바지도 마찬가지로 6677. 요거는 바지가 와이드 통이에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살짝 기모가 들어있어서 이제 입으시기 괜찮은 그런 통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는 기본 민자, 그리고 앞에 스타일 기본 통. 그리고 요거는 한 10부 정도 길이에요. 긴 건 아니에요. 와이드 통이라서 10부 정도 길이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어떠세요? 분위기 짱이죠?
요거는 가죽이 아니고 제가 레자라 그랬는데 양가죽처럼 얇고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소재의 요거 점퍼입니다. 요거는 가죽은 아니고 그냥 레자입니다. 근데 이렇게 스타일을 굉장히 멋스럽게 만들었어요. 포켓이 이렇게 뚜껑 있게 만들어져 있고, 요건 이렇게 차이나인데 요게 이렇게 꼬불꼬불 이렇게 샤링이 들어있어서 요거만 이런 후드티나 스카프 안 하고 입었을 때도 굉장히 좀 분위기 있고 멋스럽죠. 이렇게 돼 있어서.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지퍼 굉장히 부드러워. 이거는 정말 신기할 정도로 부드러워요. 이 레자가 너무 촉감이 좋아. 근데 얘는 짜잔, 뒤에가 반전입니다. 이렇게 후리 여기다가 이렇게 주름을 넣었죠. 주름 보이시죠? 이렇게 주름을 이렇게 넣어놔서 굉장히 좀 여성스러운 이런 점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이너 안에 속 블라우스 입은 것처럼 이렇게 안에 이렇게 대놨어요, 얘를. 그래서 안에 이렇게 붙어 있는 애예요. 얘가 요 원단이 이렇게 두 개 입은 것처럼, 이너 입은 것처럼 뒤에서 보면 하나인데 이렇게 두 개 입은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어. 얘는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애예요. 이렇게 여기도 그렇고 요 앞에도, 앞에 뒤에가 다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요것도 사이즈가 77 반까지 입었을 때 이쁜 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에는 이렇게 딱 돼 있겠죠. 요 안에가 요걸로 이렇게 안에가 이 안감이 밑에 레이어드 된 게 요 안에까지 싹 돼 있어요. 얘는 이렇게 돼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안에 요 후드티는 요 하트 그려진 게 조금 사이즈 제가 크다 그랬죠? 요거는 캐시미어고 요거는 사이즈가 88까지 맞는 77, 88이 맞는 요 후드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청바지다가 이렇게 입혀봤는데 어떠세요? 이쁘시죠? 요 청바지가 요거는 이렇게 기모가 돼 있어요. 기모. 근데 요 청바지가 지금 들어온 게 저희가 많이 들어왔었는데 지금 딱 두 장 남아갖고 요거는 사이즈가 77까지 가능해요. 77 반까지. 근데 살짝 통이고 뒤에가 이렇게 뒤에 주머니가 또 포인트라 그랬어요. 그래서 적당히 살짝 넓은, 약간 넓은 통을 원하시는 분, 완전 와이드는 아니고 적당히 약간 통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통바지의 청바지입니다. 요 청자켓 너무 이쁘죠? 여성여성스럽다고 제가 설명해 드렸던 그 청자켓입니다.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카라 나와 있고 단추가 이렇게 다 다르게 만든 단추 스타일이고 양쪽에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점퍼 느낌 나면서 이렇게 딱 요거를 닫아서 여며서 입었을 때는 남방 같고 오픈해서 이렇게 안에 티랑 이걸 같이 입잖아요. 그러면 점퍼 느낌이 나는 이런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소매가 이렇게 나그랑으로 되면 사이즈 큰 분이 입으셔도 된다 그랬죠? 뒤에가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얘는 77, 88 입으셔도 돼요. 근데 큰 88 크신 분은 왜 안 되냐면 기장이 약간 숏이라서 입으면 좀 더 깡충하게 느껴질 수 있어서 한 77 반, 66, 77 입으셨을 때 제일 예뻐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요 안에 요 제가 이너티 입혀놓은 거는 요건 지금 약간 진핑인데 지금 저희가 연핑이 나와요. 얘가 지금 안 나오고. 그래서 혹시 또 만약에 저걸 원하시면 저 진핑은 하나밖에 없어서 요거는 이제 한 분밖에 못 드려요. 근데 이따 보여드릴 건데 연핑이 이제 얘 이어져서 나오는 게 연핑. 그리고 요 바지 와이드 통, 이게 저희 청바지 주문 몇 번 하셨는데 그거하고 똑같은 건데 요게 지금 베이지 색깔 이렇게 와이드. 얘도 굉장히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바지는 크신 분이 주문하셔야 돼요. 77, 88분이. 66분은 크다 그러실 수 있어요. 이게 통이 너무 커서. 근데 작은 건데도 오버핏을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크다 그러실 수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허리가 프리 사이즈인데 조금 다른 바지에 비해서 요거 좀 크게 나온 바지더라고요, 얘는. 그래서 저는 요런 스타일이 너무, 여기다가 저희 요렇게 신발을 베이지 색깔 요런 거 하나 신으시면 good이죠, good. 어때요? 너무 예쁘죠? 요 티도 핑크, 그 다음에 아이보리 검정, 요 검정도 나 있어요. 티가 요게 포인트라 그랬죠? 단추티 뒤에 팔, 그 다음에 뒤에가 이렇게 쪼로로 단추티입니다. 요거는 단추가 포인트인 티예요. 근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좀 큼지막해요. 작진 않아요. 88까지 입으셔도 되는 그런 티고, 요게 이제 봄 신상이라서 보시면은 요 맨투맨 원단, 요것도 기모는 아니에요. 얘네들은 지금. 그러니까 요런 건도 이제부터 입으시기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가죽은 아니고 레자예요. 근데 요거는 헤링본 자켓이라고 저희가 요건 나왔던 거. 모자도 헤링본 무늬 보시다시피 여기 팔 뒷선도, 요 팔 뒤에 요 뒷선 라인도 헤링본으로 이렇게 쫙 디자인돼 있고, 가운데 이렇게 포인트 한 줄 놓고 모자 보이시죠? 요거는 헤링본 그 모직으로 콤비로 해놔서 뒤에서 보시면 두 개 입은 것 같아 보이지, 그죠? 이렇게 만들어서 이런 스타일로 나온 거예요. 얘는. 여기도 앞에선 여기 포켓 이렇게 있고요. 근데 얘도 가죽은 아니고 레자예요. 이것도. 근데 이것도 사이즈가 77 반까지, 6677 반, 77, 77 반까지 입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안에 자켓은 아까 제가 베이지 색깔 다른 거 보여드렸던 거하고 똑같은 요 반짝인데, 요렇게 적당하게 어두운 거 입을 땐 요렇게 살짝 반짝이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요런, 요거 이너티예요. 그리고 기장이 짧아서 요렇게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서 여기다 제가 코디를 해봤어. 요런 느낌으로 입으시고, 저희 요런 지금 요 스니커즈는 요런 옷에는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 바지가 요 헤링본 바지, 요 헤링본 무늬 보이시죠? 요 바지인데 이게 바지가 저는 핏이 너무 예뻐요. 살짝 통이면서 밑에가 살짝 오므라지는 형태. 그리고 요게 살짝 완전 뭐 기모가 들어있는 건 아닌데 지금 입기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뒤에가 이런 스타일로 돼 있고 뒤에가 반고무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앞에는 이렇게 딱 돼 있고 뒤에가 얘도 사이즈가 77 반, 그러니까는 88인데 크게 입지 않는 분은 얘가 맞으세요. 요거는 그러니까는 66 입으셔도 되고 77, 88. 근데 88도 너무 크시면 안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얘도 맞는데 얘는 통이 워낙 넓은 바지예요. 이렇게 포켓이 있고 통이 이렇게 슬림한 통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것도 주문하시면 안 돼요. 요거는 약간 크신 거, 약간 좀 통 넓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요거는 주문하시면 되는 그런 바지입니다. 요 헤링본 바지, 요 헤링본 자켓 이렇게 입으셔도 멋스러울 것 같아요. 요거는 오리털은 아니고 그냥 패딩 자켓이에요. 패딩인데 사이즈가 저거는 66, 77 사이즈밖에 안 돼. 66 반 정도가 제일 66, 66 반이 입었을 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요 자켓은. 그러니까 사이즈가 큰 옷은 아닌데 얘는 오리털도 아니고 그냥 일반 패딩인데 패딩도 굉장히 가볍고 따뜻해요. 그리고 핏이 아주 좀 세련됐지. 이렇게 나오고 여기 깔깔이 느낌으로 만들었는데 뒤에가 멋스러워요. 굉장히 이것도 이렇게 밑에 시보리 돼 있고 팔도 시보리, 앞에 시보리. 요 안에 요 보라색 티 요거는 지금 한 장 남아서 제가 세일로 드릴 건데 얘가 사실은 이제 울이 좀 섞인 아이예요. 근데 얘가 기장이 짧아요. 색깔은 너무 예쁜데, 그쵸? 근데 여기 기장이 좀 짧아서 크신 분이 요건 주문하시면 안 돼요. 제가 세일로 드리는데 기장이 짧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5, 6, 6, 66까지 66까지 입으시면 이쁠 것 같아요. 그 77도 좀 작게 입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저게 타이트해서 또 더 짧게 느껴져서 안 돼요. 쟤는. 그죠? 바지, 요 보라 색깔 바지, 보라색 자수 있는 바지하고 요 바지가 색깔이 지금 요 먹색하고 두 개가 남아 있어요. 먹색에는 이렇게 노랑 빨강 요런 자수고 보라색에는 보라 노랑 색깔 청색이 이렇게 매치가 되는 그런 자수 바지입니다. 얘는 이제부터 입기 딱 좋으실 거예요. 살짝 반기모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기모가 들어있어서 핏이 아주 예뻐. 얘는. 얘도 적당한 통바지예요. 근데 사이즈는 굉장히 커 보이죠? 근데 생각보다 크진 않아. 77까지 밖에 안 돼요. 88이 입으면 작아. 얘는 허리가 작아서 안 맞아요. 얘도 사이즈가 커 보이는데 그닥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얘도. 요 꼬티 우리 고객님들이 좋아하셨는데 요 꼬티가 딸랑 한 장이 남았어요. 아이보리 색깔 누가 주문하셨는데 이제 물건이 단종돼서 없고 얘도 지금 겨자색 하나 남아서 제가 요거 하나 오늘 그야말로 올려봤습니다.
꽃이 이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목선은 라운드라고 제가 지난번에 설명해 드렸던 그 옷이에요. 라운드고 밑에가 이렇게 뚝 잘라서 돌돌이 느낌으로 만들었고 여기 기모가 들어있어요. 얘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지금 입으시기 괜찮아요. 얘도 이렇게 보시죠? 뒤에가 기본 사이즈가 요건 큼지막해서 77분이 헐렁하게 입고 88분이 그냥 적당히까지 입으셔도 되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바지 같은 경우는 한 10부 정도 바지예요. 통이 적당히 있는 10부 바지. 그리고 칼라가 이런 좀 아이보리인데 연두하고 두 칼라 있어요. 아이보리인데 이렇게 포켓이 있고 뒤에는 무늬만 포켓이지 포켓은 아닙니다. 얘는 뚜껑만 그냥 모양으로 해놨어요. 요런 게 있어야지 엉덩이가 좀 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도 이 통이 적당히 넓은 그런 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너무 이쁘죠? 적당하게 저렇게 보라색으로 포인트 되게 집에 머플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 포인트 되는 머플러를 하나 딱 해주시면 아주 예쁘실 거예요. 요거 핑크색 점퍼 요거 입고 이제 꽃놀이 갈 때 바람이 많이 춥잖아요. 그럴 때 요런 거 하나 정도 가져가시잖아요. 사진도 최고죠, 최고. 얘는 오리털이에요. 오리털 패딩입니다. 오리털 점퍼. 오리털인데 사이즈가 얘도 6677 사이즈. 55는 너무 커서 안 되고 77. 근데 제가 88인데 제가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사이즈가 그 정도로. 근데 이런 건 할랑하게 입는 거지 딱 맞게 입는 게 아니니까 그 정도 이런 거 다 생각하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칼라가 아주 이쁜 핑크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아까 핑크 티 보여드렸잖아. 그게 진핑이고 그 다음 나오는 게 이제 후속타가 요 연핑이 나올 거예요. 요거 요 단추 티라고 제가 아까 설명해 드렸던 거 그 티거든요. 요거 안에 해놓은 게 라운드 티. 여기다 이렇게 제가 입혀봤고요. 요 바지는 요 거무줄 바지라고 제가 요것도 반기모가 들어있어서 이제부터 입기 괜찮아요. 반기모. 반기모라서 지금부터 입기 괜찮고 앞에 거미줄이 있고 뒤에 이렇게 거미가 지금 거미줄을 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그런 바지. 뒷선. 근데 이건 사이즈가 약간 77, 77까지 밖에 안 돼요. 커 보이는데 그닥 많이 크진 않고 77까지 밖에 안 되는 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핑크색 오리털 점퍼가 초록하고 두 개. 저는 두 개 다 너무 좋아하는 색이에요. 제가 오늘도 내가 초록 티를 입었는데 초록 색깔 핑크 여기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요. 이거는 이쁘죠? 오리털이에요. 얘는 이제 날이 좀 푹해지면 왜 긴 롱 같은 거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럴 때는 짧은 숏 잠바를 입는 거예요. 그럴 때 이런 거 딱 걸치시면 색깔도 산뜻하고 그래서 아주 이쁘죠. 칼라 핑크, 초록 이렇게 있고 요 바지도 요 누비 바지, 청 누비 바지. 요것도 아직은 입기 괜찮아요. 요런 것도 다 안에가 이렇게 누벼져 있긴 한데 이런 것도 약간 좀 추위 많이 타시는 분은 지금부터 봄까지 다 입죠. 청이라서 좀 캐주얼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얘도. 얘 바지도 77까지 요것도 되는 바지입니다.
그리고 요거 롱, 이게 엄청 박시한 요 패딩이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얘는 오리털인데 얘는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굉장히 좀 멋스러운 요런 오리털 점퍼예요. 근데 사이즈가 원래 얘가 오버핏으로 입는 옷인데 우리 엄마들은 너무 크면 왜 이렇게 크냐 그러시는데 이건 원래 할랑하게 오버핏을 입는 그런 점퍼예요. 옆선이 이렇게 돼 있어 뜯으면은 다 뜯어지게 나왔어요. 보이시죠? 단추. 그리고 포켓도 이렇게 멋스럽고 여기도 이렇게 멋스럽고. 그래서 얘는 사이즈가 그냥 맞게 입으면 99 100이 입어도 될 정도예요. 이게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근데 저는 제가 88 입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할랑한 걸 좋아해서 제가 입었는데도 헐렁헐렁 헐렁해요. 그래서 사이즈로 봤을 때는 99 100이 입으셔도 맞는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크게 나온 요런, 그리고 엉덩이도 살짝 걸쳐져서 엉덩이 가려지는 정도가 되죠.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하고 이제 요즘 같은 데 입기 딱 좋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요 청바지를 제가 보여드리는 게 얘네는 완전 밍크 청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 이렇게 추위 타시는 분은 아주 좋아. 근데 요거는 저희가 이제 한 장씩 남아서 세일로 드릴 거예요. 얘는 근데 세일로 드릴, 얘는 완전 와이드예요. 엄청 넓어요. 통이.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엄청 얘는 정말 단가도 있지만 입었을 때 핏이 굉장히 예쁜 청바지예요. 걔. 그 다음에 얘 검정 색깔 이렇게 나와 있고 얘는 통이 적당해. 와이드가 적당한 와이드고 얘는 좀 많이 넓은 청이고요. 이렇게 뒤에 요거 하나 누가 가져간데 교복처럼 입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옆에 지인은 요거를 겨우 내내. 얘도 안에가 밍크 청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하나 입고 났더니 절대 안 춥고 어디 가도 너무 좋다 그랬다고. 얘도 요거 청바지, 얘도 통이 넓고 얘는 통이, 얘는 10부 바지예요. 이렇게 보시면 10부 청바지 이렇게 뒤에도 요거는 제가 입어보니까 굉장히 날씬해 보이더라고. 사이즈가. 안에 기모가 이렇게 돼 있고, 기모가 아니라 밍크죠. 얘는 밍크 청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은 사이즈도 좋고 입었을 때 핏이 너무 멋있긴 해요. 쟤나 얘나 다 이런 애들은. 그리고 제가 요게 앞치마를 보여드릴 건데, 저희가 앞치마 맛집이라고 제가 그 전에 처음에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요 분이가 요 명화 그림, 이렇게 명화 그림 원단이 굉장히 좋아요. 요건 원단이 보이시죠? 이런 원단이에요. 린넨 원단이라고 하죠. 린넨면. 컬러가 요 청색, 검정. 얘가 지금 얘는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끈으로 허리를 묶어주는 애인데, 여기 프릴이 있는 것도 있어요. 요거 프릴 있는 것도 우리 젊은 신혼부부 세댁들은 좋아하는 그런 요 칼라예요. 요게 칼라 명화가 이렇게 검정색, 청색, 얘는 얘대로 귀엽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몇 가지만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은. 그리고 이렇게 요 수국, 여름 되면 수국이 또 우리나라를 아주 전체적으로 덮어주는 그 수국무늬 앞치마, 얘도 예뻐요. 요거 소라색, 핑크색, 얘도 예쁘고, 요런 건 뭐 어차피 사이즈 없이 그냥 다 쓰는 거니까 얘도 인기 짱인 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멋스러운 그림, 저는 이런 느낌도 좋은 것 같아. 요런 스타일, 요 무늬, 요 면이 다 좋아요. 지금 요런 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보이시죠? 면이 요런 재질이에요. 요 무늬도 멋스럽고, 요거는 지금 검정색, 얘는 와인색, 컬러가 이렇게 두 컬러. 뒤에 얘는 생활방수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쓰시기 굉장히 편해. 얘네들은 지금 다 생활방수가 되어 있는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은. 그리고 요것도 저는 제가 좋아하는 무늬야. 요 무늬도. 요 무늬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베이지, 요거는 청색. 그리고 저런 꽃무늬가 싫으시다 그러면 이렇게 스트라이프 캐주얼한, 그쵸? 얘네가 지금 다 안에 이렇게 보시면 생활방수가 돼 있어서 입었을 때 적당하게, 완전히 비닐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적당하게 방수가 돼서 쓰시긴 편한 그런 앞치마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 무늬, 요거 얘네도 지금 다 이렇게 생활방수가 돼서 요거 이렇게 들리시죠? 여기 안에 생활방수가 돼서 그래요. 베이지 색깔, 양파랑 그림 이렇게 쭉 이렇게 청색, 얘도 예쁜 것 같아. 예, 이 컬러나 이 컬러도 예쁘고, 요런 아이들도 다 생활방수가 돼 있어서 입었을 때 예쁘고, 그 다음에 알프스 소녀 하이디 같은 요런 체크에 프릴 요런 것도 있어요. 요것도 컬러가 요건 밤색, 요쪽은 요 빨강 핑크 느낌도 있고, 얘도 색깔이 여러 가지로 나오긴 하는데 요런 스타일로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 하니까 이제 봄 됐으니까 좀 화사한 느낌으로 제가 몇 가지를 더 보여드리긴 했는데, 우리 고객님들 명절이라고 너무 많이 드셔서 배둘레면 더 늘어나고 어떡해요. 제 얘기긴 하지만 또 와서 이제 제자리에 왔으니까 다이어트를 또 해야 되겠죠. 그죠? 어제는 먹고 다이어트는 항상 내일부터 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저도 내일부터 다이어트 또 시작해야겠죠. 우리 고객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연휴도 이제 거의 끝나가고 하는데, 사실 저희가 뭐 이제 다음 주부터는 봄 신상이 계속 들어올 거예요. 그럼 제가 좀 더 많이 올려놓을 거고 좀 더 예쁜 걸 더 많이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구매하신 우리 고객님들 그러니까 다음 주에 제가 이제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 조금 늦어질 수도 있고 하니까 늦는 거는 정말 너무 죄송해요. 제가 빨리 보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어저께 바닷가 동해바다 보여드렸죠? 좀 시원하게 좀 마음 푹 시원하게 편하게 느껴지시라고 속이 확 트이라고 동해바다 가서 제가 영상 담았어요. 고객님들. 그래서 보여드렸는데 이제 오늘 이제 지금 제자리에 들어와서 이제 언제부터 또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도 매일매일이 새롭고 좋은 날 되시고 이제 벌써 2월 달이네요. 슬퍼요. 벌써 올해도 한 달 뚝딱 넘어 또 먹었네요. 오늘도 남은 시간 행복하시고 저희 채움을 이렇게 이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죠? 네, 아주 아주 많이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